무대미술과에서 조명 디자인 전공 곽유진입니다.
어, 저는 조명을 전공하고 있는 십칠 학번 허재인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무대미술과에서 의상을 전공하고 싶은 십칠 학번 박지영입니다.
십칠 학번 이혜원입니다. 사 학년이에요.
무대미술과 십칠 학번 무대와 의상을 전공하려는 김혜정입니다.
무대미술과 최재영입니다. 일 학번입니다. 손으로 뭔가를 만드는 걸 좋아하는데 만들고 싶어서요.
어, 저는 조소과를 다니다가 왔는데요. 재밌겠다 해서 온 것 같아요.
을 좋아해서 자주 보러 다니다가 공연 제작의 꿈을 키웠습니다.
어, 저는 친구 따라온 것 같습니다.
저는 입시 기간 때 제가 하고 있던 입시 스타일과 이곳 스타일이 조금 달라서 거기에 흥미를 느껴서 지원을 하게 된 것 같아요. 그리고 입시 기간에 뮤지컬을 핑계로 많이 보고 다녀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.
원래 무대를 좋아했어요. 어렸을 때부터 무대 체질이었거든요.
어, 와보니까 되게 많이 만들어요.
어, <laughs> 그, 그 이것저것 실험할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해 줍니다. 그래서 좋아요.
어, 일단 비슷한 관심사를 가진 사람들이 많이 모여 있어서 좋았고요. 다양한 사람들과 작업을 할 수 있다는 것이 장점인 것 같아요. 무대미술과는 수업이 많아서 다양한 것을 배울 수 있어서 좋아요. 시간적 여유만 된다면.
굉장히 신기한 사람들이 많다고 생각했습니다.
정말 다양한 개성을 가진 친구들이 많이 있어서 그 속에서 많은 색깔을 볼 수 있게 된 것 같고, 그동안 생각해보지 못했거나 도전하지 못한 분야도 친구들을 보면서 알게 됐고, 또 제 안에 그만큼 욕심도 많아진 것 같아요.
여기가 원래 안기부 자리였어요. 그래서 택시를 타고 학교 올 때마다 기사님들이 여기 원래 사람 죽어나가는 자리였다고 항상 그러셨거든요. 근데 지금도 그래요.
박과사위라는 장구 치는 수업이 있는데 그게 기억에 남아요. 어, <laughs> 살면서 장구를 그렇게 제대로 배우고 칠 줄도 몰랐고 재밌었고, 그리고 아홉 시 수업이라서 장구로 하루를 시작하는 게 아주 한몫했습니다.
유리동물원이요. 힘들어서 죽을 뻔했어요.
<laughs> 뭐든 만드는 건 다 좋아요.
기계처럼 일하는 방법.
좋아요.
근데 기계처럼 일만 할 수 있어요.
어, 저는 처음 입학하면 연극학이라는 그 수업이 있는데 어, 다른 과 학생들이랑 전공을 바꿔서 공연을 만드는 수업이에요. 어, 거기서 배우를 했었는데 저는 어, 굉장히 부끄러운 과거를 남겨서 기억에 남는 것 같습니다. 굉장히 기나긴 통학 시간이요.
사람이랑 공연과 작업을 하게 도와준 많은 것들, 뭐 생각이나 지식이나 장비, 작업 공간 같은 거를 줬고, 맥시멀리즘? 과실이 미어 터져요. 다 주워서.
일단 제 방을 조금 더 잘 꾸미게 된 것 같고, 밤을 잘 새게 된 것 같고, 자면서 걷는 습관이, 걸으면서 자는 습관이 생겼습니다.
해피타임?
근데 힘든 만큼 보람은 있는데 그 보람조차 없을 때가 가끔 오더라고요. 그래서 놀랬어요.
이렇게 힘든데 보람도 없네. 약간 이렇게.
<laughs>
근데 뭐든 보람은 있는 것 같아요.
아니, 졸전 그래서 약간 보람 있을 것 같아요. 공부를 열심히 하고 있거든요, 다들. 졸전 홍보를 하겠습니다.
야, 다시 해? 아니. <laughs> 왜 웃어?
이거는 음, 이거 약간 컨셉이 바보 컨셉인 건가? <laughs>